Tomorrow.
방전됐습니다. 제 디지털 카메라. 다섯 시 이십삼 분이고요. 영하 십칠 도입니다. 저거 빛나는 게 아, 쿠팡입니다. 지금 다리가 너무 아파서 운전을 못하겠네요. 일단 지옥을 하루 동안 맛봤습니다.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올해 목표 중 하나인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영상을 뭘로 할까 생각해봤는데 최근에 갔다 온 쿠팡 알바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좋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다들 어려우시죠? 저는 사실상 자영업자 그리고 프리랜서인데 누군가 일감을 주지 않으면 매출을 발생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사실상 불가능하다 봐야죠. 근데 고정적으로 나가는 돈이 있다 보니까 돈을 좀 벌어야 되지 않나 해서 알바를 해봤는데, 제가 창업한 이후로 알바하는 건 사실 처음이에요. 사 년 만인데 요즘 그만큼 경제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쿠팡 알바를 제가 지난 목요일에 뛰었는데 야간 알바였어요. 십구 시부터 공오 시까지 하는, 그리고 급여는 십일만 오천 원을 받았습니다. 당초에 표기되어 있던 거는 공사 시였는데 가보니까 공오 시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공오 시까지 했습니다. 간단하게 일과를 말씀드리면 십구 시에 들어가기 전에 팔 시 삼십 분에 먼저 쿠팡에 들어가야 됩니다. 주차장에 차를 세워놓고 올라가면은 쿠판치라는 앱을 깔게 해요. 그래서 출근 등록을 하고 안전화를 신고 허브로 내려갑니다. 일을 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허브에 배당을 받았어요. 허브로 가서 부산에 저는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게 뭐 하는 거냐면은 위에서 포장을 해서 포장을 내려줘요. 그러면은 제가 받아서 레일을 따라서 내린 다음에 각 팔레트별로 제품을 분류해서 갖다 놓고 포장을 하는 겁니다. 테트리스 쌓는 것처럼 팔레트에 올려놔서 한 이 미터 정도 쌓아요. 그 다음에 랩을 칭칭칭칭 감아가지고 자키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다가 실어서 차량으로 보내는 그런 업무였습니다. 두 명이서 했는데 이 인 일 조로 한 레일에서 이제 계속 물건이 들어오면은 혼자서 못 하거든요. 부산광역시를 배당받았고 새벽 배송, 일반 배송, 일반 배송 요렇게 팔레트가 세 가지가 있었어요. 새벽 배송 거는 정말 많아서 쉬질 못할 정도로 계속 물건이 내려옵니다. 나머지 두 개는 그렇게 많진 않았는데 전체적인 절대량이 있으니까 그걸 생각하면 굉장히 많은 양이에요. 구 시부터 일을 시작해서 십일 시까지 일을 했고 한 시간 이제 식사 시간 하고 다시 돌아와서 다섯 시간 또 일하는 이런 시스템이었습니다. 장점과 단점을 이제 좀 알려드리고 제가 느낀 점까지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점.
시간 활용이 좀 용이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프리랜서다 보니까 시간을 제 마음대로 쓸 수가 있거든요. 프리랜서인 분들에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야간에 하고 아침에 와서 잠깐 잔 다음에 다시 뭐 오후에 일과 같은 거 일이 있으면 그런 거 하고, 집에서 재택근무하시는 프리랜서 분들이 나가서 야간에 뭐 놀면 뭐합니까? 돈 버는 게 낫죠. 그래서 잠깐 하고 오긴 좋은 것 같고, 두 번째, 급여가 되게 빨리 들어와요. 이거 좋은 점이죠. 괜히 일했는데 아 이거 왜 돈이 안 들어오지 이런 생각할 겨를도 없이 제가 여섯 시에 다섯 시 일이 끝나고 여섯 시에 집에 와서 한숨 자니까 오후였거든요. 오후에 돈이 바로 들어와 있습니다. 급여가 좀 빨리 들어오는 편이고, 장점은 뭐 이게 끝인 것 같습니다. 단점은 좀 많아요. 단점 첫 번째, 일하면서 기분이 되게 나빠요. 거기 와처팀이라고 있는데 말 그대로 감시팀이죠. 감시팀이 계속 쳐다봅니다. 돌아가면서 쳐다봐요. 제가 뭐 북한에서 일하는 노동자도 아니고 또 정치범 수용소도 아닌데 되게 많이 봐요. 기분이 좀 좋진 않습니다. 되게 어이가 없던 것 중에 하나가 패딩을 입고 갔어요. 거기가 워낙 춥거든요. 그리고 그날이 영하 십구 도였는데 문을 다 열어놓고 일을 해요. 차가 들어와야 되니까. 근데 그래서 패딩 모자를 딱 썼어요. 근데 모자를 쓰고 한 삼 초 만에 와처팀이 한 명 와가지고 어이 어이 그거 모자 벗으세요 이렇게 사투리로 말해요. 그게 되게 기분이 안 좋습니다. 모자를 왜 벗는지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다른 사람들 보면 모자 쓰고 있는 사람 많거든요. 비니는 대, 비니도 있고 군밤장수 모자 이런 것도 있는데 패딩 모자는 안 된대요. 이게 말이 됩니까? 저는 거기서 일단 어이가 없, 불합리함을 느꼈습니다. 군대에서 정말 많이 느꼈던 거가 불합리함인데 왜 이걸 이렇게 하지? 근데 거기서 그 짧은 시간 안에 그런 걸 몇 번 느꼈던 것 같아요. 불합리함. 첫 번째 단점으로 와처팀이 감시를 너무 많이 한다. 그리고 불합리함이 있다. 두 번째, 제가 돈을 받고 일하는 일 노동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일을 열심히 해야 되죠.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러면 이제 십구 시부터 공오 시니까 식사 시간 한 시간 빼면 아홉 시간인데, 그러니까 식사 시간 포함하면 열 시간인데 열 시간 동안 쉬는 시간은 딱 한 번, 한 시간, 식사 시간 빼고는 한 번도 없습니다. 잠깐도 못 쉬어요. 일단 물리적으로도 못 쉬는 게 택배 박스가 엄청나게, 엄청나게 많이 내려옵니다. 저는 부산 해운대구였지만 해운대구에 하루에 가야 되는 양이 그렇게 많은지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미친 듯이 내려옵니다. 쉴 수가 없고 일단 물리적으로 엄청나게 빨리 해가지고 제품을 팔레트에 다 실었어요. 그러면 잠깐 짬이 나잖아요. 그럼 또 와처팀이 옵니다. 에이, 사장님 사장님 여기 일로 와서 일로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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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부터 이런 식으로 말해요. 기분이 되게 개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 옆에 광주광역시에 붙어서 일을 했는데 그거 다 끝나잖아요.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면 다시 부산에 일, 일감이 쌓여 있어요. 왜냐하면 이 인 일 조였다가 잠깐 광주광역시 갔다가 다시 돌아온 거기 때문에 일감이 엄청 쌓여 있습니다. 혼자서 다른 한 분이 하고 계셔가지고. 그러면 그걸 또 미친 듯이 해요. 그럼 다 끝나면 또 다른 데 어디 이번에 서초구인가? 거기로 다시 차출을 갔어요. 한 시간 동안 또 혼자서 거기 미친 듯이 일해요. 쉴 틈이 없습니다. 화장실 갈 수도 없어요. 이 인 일 조면 그나마 갈 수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어, 서초구처럼 한 레일에 한 명이 맡은 것은 화장실 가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다음엔 일이 미친 듯이 쌓여있을 테니까. 어, 그리고 세 번째, 진짜 존나 춥습니다. 너무 추워요.
하, 영하 십구 도였는데 문을 다 열어놓잖아요. 패딩을 입고 이제 목장갑을 껴요. 그리고 마스크도 다 해야 돼요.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모든 사원들이 마스크를 다 하는데 마스크를 이렇게 딱 하고 있어요. 이거 마스크를 끼고 일하다가 입김이 콧등 지지대 위로 올라와서 속눈썹에 닿이잖아요. 바로 옵니다. 그러면 또 떼고 이래야 돼요. 정신 차리고 보면은 여기가 무거워요. 입김이 다 여기 닿아서 앞머리가 얼어 있어요. 그리고 앞머리 떼고 탁 하면은 바로 옆에서 또 쿠사리를 쳐요. 우리 팀 누구는 일을 열심히 했는데 저기는 머리만 만지고 있네 이러면서 그 대우 자체가 굉장히 열받습니다. 난 저 사람들보다 못한 게 하나도 없는데 왜 저 새끼들은 나한테 뭐라고 하지? 존나 어이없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반감이 드는 거죠. 이미 마차팀 그리고 거기 정직원들이 미친 듯이 감시를 합니다. 그게 열받아요. 군대보다 더합니다. 그리고 단점 네 번째, 핸드폰을 가져갑니다. 핸드폰을 가져가요. 들어가면 이제 쿠펀치라는 어플리케이션에 출근을 찍고 들어가는데, 그러면 들어가기 전에 핸드폰을 반납하고 가야 돼요. 근데 정직원들은 핸드폰이 있어요. 핸드폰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었는데, 나 아르바이트, 일일 아르바이트는 다 핸드폰을 내고 가요. 요즘 세상에 핸드폰을 내다니. 어디 실험실인 줄 알아. 반도체 개발하는데 그런 데는 이제 보안 사항이 많기 때문에 핸드폰에다가 어, 카메, 핸드폰 카메라에다가 스티커 붙이고 들어가거나 그런 거 있는데, 뭐 단순 택배 업무인데 핸드폰을 내고 가야 된다? 이건 좀 별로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들어보니까 구미나 몇 개 다른 곳은 핸드폰 안 내는 것도 있다는데, 저는 제가 갔다 온 곳은 핸드폰을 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단점 하나 꼽겠습니다. 단점 마지막, 시간이 미친 듯이 안 갑니다. 일곱 시부터 이제 작업화 신고 일을 되게 열심히 했어요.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영하 십구 도니까 패딩도 입고 있었는데 엄청 열심히 해서 더워가지고 벗었어요. 옆에 계신 분한테 죄송한데 지금 몇 시입니까? 물어보니까 여덟 시 반이래요. 한 시간 반 지난 거죠. 운동은 되겠다라고. 살 빠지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발바닥에 족저근막염이 있어서 오래 걷지 못해가지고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런 거 잘 안 느끼시는 분들은 살 빼고 돈도 벌고 좋은 것 같긴 해요. 육체적으로 되게 힘든 거죠. 하루 종일 서 있어야 되니까. 열 시간을 서 있어야 돼요. 총평을 내리면은 어, 신체 멀쩡하신 분들은 가서 하셔도 좋다. 요거 정도일 거. 그리고 사, 저처럼 좀 다른 사람들이 깔보는 거에 대해서 되게 민감한 사람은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학교 방학인데 친구랑 같이 알바할 곳이 없다. 그럴 때 같이 가는 거 정도면 괜찮지, 어, 저는 다시는 안 갈 것 같습니다. 제 첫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이 유튜브는 제가 혼자 살아가는 거에 대해서 이것저것 영상을 올릴 예정이고요. 네, 앞으로도 잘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